이십삼 년형 더 뉴 미니쿠퍼는 화이트, 레드 두 가지 컬러로 출시했습니다. 실제 미니쿠퍼처럼 동글동글하게 귀엽고 유니크한 디자인입니다. 캐노피 색상은 블랙 컬러로 동일합니다. 삼십육 개월까지 충분한 넓은 실내와 삼 변식 안전벨트가 탑재되었으며 사운드 기능을 탑재한 freewheel 핸들과 장난감이 탑재되었고 약 오 초간 전원 버튼을 누르면 헤드라이트가 켜집니다. 또한 새로운 기능 side door safety 버튼을 탑재하여 아이들이 더 안전하게 탈 수 있습니다. 후면에 높이 조절이 가능한 H형 손잡이와 브레이크 기능을 탑재했습니다. 또한 휠 가운데에 고무가 들어가 좋은 승차감을 줍니다. 노면에서 받는 충격을 아이에게 직접 전달하지 않게 도와주는 서스펜션 기능을 새롭게 탑재했습니다. 저희 매장에서 구매 시 정품 발매트와 바퀴 커버를 사은품으로 드립니다. 매장에서 시승 후 구매 가능하며 조립 또한 무료로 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